Con PD. 먼저 엘도르 여관 편준범에게 가서 말을 건 후 나래마루 베이커리에 대하여를 선택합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에 가서 빵을 사오랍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로 가줍니다. 조혜지가 등장했습니다. 잔소리를 합니다. 한숨을 쉬고 조혜지는 퇴장합니다. 고나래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수근수근 거립니다. 다시 고나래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빵을 삽니다. 엘도르 여관 편준범에게 다시 가줍니다. 빵을 사왔다고 합니다. 나는 분명 천골드 빵을 사왔지만 심부름 값으로 백 골드를 줍니다. 다시 나래마루 베이커리로 가서 고나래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은행원에게 골드 보따리를 가져다 주랍니다. 은행으로 가서 조혜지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에 대하여를 누릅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는 은행에 빚이 있었습니다. 조현빈이 옆에서 다가오더니 고작 천오백 골드 갚았냐고 비웃습니다. 그 빚 내가 내줄까? 나래마루 베이커리에 파산 신청서를 전달해주고 오랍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로 가줍니다. 서로의 빵이 멋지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보기 좋습니다. 심부름을 해준 게 고마운 건지 마법석 최후의 비명을 줍니다. 고맙습니다. 화목해 보이는 나래와 마루에게 파산 신청서를 전달해주기 미안합니다. 꾸겨버립시다. 다시 은행으로 돌아갑니다. 조혜지가 은행장 정동석에게 혼나고 있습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 때문에 혼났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파산 신청서를 전달해주지 않은 것인데 나래마루 베이커리가 의지가 있다고 착각한 조혜지는 무언가 다짐합니다. 다시 나래마루 베이커리로 가줍니다. 조혜지가 등장하더니 홍보 전단지를 나눠주고 홍보하랍니다. 물론 그 홍보 전단지는 내가 나눠줘야 합니다. 심부름 지옥인 듯합니다. 홍보 전단지를 마윤규, 이유리, 윤슬, 남선지, 엠제이에게 나눠줍니다. 나래마루 베이커리로 돌아갑니다. 고맙다면서 너굴숭이빵 다섯 개를 줍니다. 너굴숭이빵 쓰는 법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